<clears throat> 이번에는 초보자들한테는 진입장벽이 꽤 높은 코스입니다. 보통 레드 타시거든요. 근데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 그리고 이쪽 썬더볼트는 블루로 합쳐지는데, 하, 탈 때가 아니에요, 쫄보들은. 자, 일단 여기 딱 보면 영상으로는 뭐 그냥 그렇죠. 근데 실제로 보면은 낭떠러지, 낭떠러지. 그리고 문제는 여기는 어떻게 어떻게 내려간다고 해도 저 앞에 코너가 연속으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또 좌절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도 왔을 때 이거 보고 아우, 여긴 못 타, 뒤로 뺐거든요. 어쨌든 그래도 도전해 볼만 합니다. 여기만 내려가면 그럭저럭 갈만해요. 그리고 공기압은 한, 저는 앞에는 이십오, 뒤에는 삼십 정도 넣고 탔고요. 리어는 사백오십 방. 그리고 컴프레션 뭐는 다 풀어놓고 탑니다. 푹신푹신하게. 워낙에 좀 그런 걸 좋아해 가지고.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일단 여기는 처음에 가실 때 어, 중간에 데크에서 브레이크 잡으면 하나도 안 잡혀요. 내려갈 때 그러고 무섭다고 way back을 너무 많이 하면 내려가서 자빠집니다. 내려가서. 그래서 겁내지 마시고 가실 거면 그냥 뉴트럴로 가도 됩니다. 다만 팔에는 좀 힘주셔야 돼요. 앞에가 딱 평지가 나오면서 눌리는 게 있거든요. 자, 가보겠습니다. 와서 여기서 코너가 두 개가 나오는데 일단 천천히 가세요. 여기가 생각보다 이게 쏘기에는 요런 요런 데크들, 그리고 이렇게 나무, 그리고 이렇게 단차들이 제법 있어요. 그리고 요 앞에 가다 보면 쑥 꺼진 데가 있거든요. 거기서 브레이크 꽉 잡으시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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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꽉 잡으시면 뒤에 분들하고 충돌하세요. 그래서 미리 마음에 준비하시고 살짝 호핑하면 다 넘어가십니다. 여기도 단차. 오늘은 노면이 정말 좋네요. 비 오는 날 오면 죽어요. 젖은 날 오면. 나무 뿌리들도 많고, 여기서부터가 조금 이제 뭐라 그럴까, 조금 거칠거든요. 근데 나무들이 있어서 그게 좀 거칠어 보이는 거고, 속도만 안 내시면 시선 멀리 하시고 가는데 이상 없습니다. 여기서 편안해지시는데 문제 여기에요. 여기가 두 번째 이제 현타 오는 곳. 경사가 제법 하고요. 저 앞에 보면 돌 사이로 지나가야 되거든요. 요 사이로.
그리고 여기서 속도를 내다가 확 꺾입니다. 지금처럼. 그래서 여기서 많이 바깥으로 나가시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서 한번 놀란 가슴 한번 실어 내리고 숨 한번 쉬시고. 거의 초보분들 여기 오시면 무호흡으로 오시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좀 편안해요. 일단은 일정 구간 동안은 편안해서 맘 놓고 그냥 쭉 가셔도 됩니다. 여기는 딱히 뭐 설명할 게 없어요. 여기 너무 너무 편안하게 잘 돼 있고 노면 정리도 잘 돼 있고 여기 신나게 타시면 됩니다. 이 앞에 확 꺾이는데 뱅크를 푹 타고 꺾으세요. 과감하게. 그러면 잘 타고 돌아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세 번째 현타 오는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좀 걱정되시는 분이나 체력이 좀 그러신 분들은 좀 쉬었다가 여기서 잠깐 팀들하고 정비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내려가시는데, 여기는 괜찮아 보이죠? 문제는 저 앞에 코너 다음에 드랍대가 하나 나와요. 근데 초보분들은 거기 절대 뛰시면 안 됩니다. 생각보다 높아요. 여기 앞에 보이죠? 데크, 데크. 속도가 없으면 그냥 꽂힙니다. 바로 여기 보면 이렇게. 그래서 처음이신 분들은 지나가면서 천천히 가면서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렵진 않거든요. 그리고 랜딩만 잘하면 괜찮은데 랜딩이 조금 부족하면 어, 몸이 또 튕겨 올라요. 그런데다가 여기가 데크를 대서 쫙 쏘는데 저 앞에 빅 점프가 있어요. 빅 점프. 옆으로 돌아가도 되는데 초보분들은 무조건 돌아가시고, 좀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넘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뛰어보셔야 돼요. 근데 뛰어보기까지 마음을 와서 정하는 게 아니고 미리 정하고 오셔야 돼요. 처음에 탈 때부터 저길 뛴다 안 뛴다. 망설여지시면 무조건 뛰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여기로 빠져서 여기 주차장이 넓잖아요. 여기서 린 아웃을 연습하세요. 이렇게 골반 틀고 페달 내리고 브레이크 없이도 여기는 넓으니까 기울기 연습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이게 자전거도 연습이 좀 필요해요. 그래야 내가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잘 타고 못 타고 떠나서.